안녕하세요. 가족 천문교실에 많은 관심과 참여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가족 천문교실 각 회차별로 선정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천문교실은 9월 17일, 9월 24일, 10월 15일, 10월 22일, 11월 19일에 걸쳐 총 5번 진행됩니다. 각 회차의 프로그램 구성은 동일하며 회차별로 10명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경쟁률이 높은 일자는 9월 17일이네요. 무려 9.2대 1의 경쟁률로 굉장히 높은 편이고, 반면 가장 경쟁률이 낮은 일자는 10월 22일을 선택한 분들이고 1.4대 1의 경쟁률을 가집니다. 추첨에 사용할 도구는 웹사이트 상에서 지원되는 번호 추첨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웹 프로그램 설정값을 바꿀 정도로 유능한 사람이 아니라서 사전 조작의 의심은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런 말씀 안 드려도 모두 믿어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가장 치열했던 9월 17일 선정자 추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9월 17일에 신청자는 총 92명이라 92번까지의 번호 중에서 총 10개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이 끝나면 찰칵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제가 선정 결과를 이제 정리해서 홈페이지에 공지하기 위해서 잠깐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9월 17일 선정자 총 10명 뽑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선정 번호는 78번, 두 번째는 12번, 세 번째는 10번, 네 번째는 39번, 다섯 번째는 28번, 여섯 번째는 20번, 일곱 번째는 55번, 여덟 번째는 23번, 아홉 번째 선정자는 6번이며 마지막 선정자는 14번입니다. 자, 다음은 9월 24일 추첨자를 뽑도록 하겠는데요. 총 신청자가 50명이니까 10번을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주고 50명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추첨 번호는 48번, 두 번째는 41번, 세 번째는 27번, 네 번째는 32번, 다섯 번째는 4번, 여섯 번째는 23번, 일곱 번째는 42번, 여덟 번째는 3번, 아홉 번째는 40번, 마지막 10번째 선정자는 24번입니다.
다음은 10월 15일인데요. 10월 15일에 신청자는 총 27명으로 이 중 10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 7번, 8번, 23번, 5번, 2번, 4번. 일곱 번째는 12번, 여덟 번째 선정자는 22번, 아홉 번째 선정자는 24번, 열 번째 선정자는 18번입니다. 자, 이제 가장 경쟁률이 낮았던 10월 22일 선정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번, 두 번째는 9번, 세 번째는 5번, 네 번째는 6번, 다섯 번째는 11번, 여섯 번째는 8번, 일곱 번째는 10번, 여덟 번째는 14번, 아홉 번째는 4번, 열 번째는 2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11월 19일 신청자 총 37명 중에서 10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17번, 16번, 22번, 21번, 35번, 34번, 7번, 12번, 11번, 마지막 10번째 선정자는 20번입니다. 자, 오늘 추첨 결과를 정리해서 내일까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선정되신 분들께는 축하의 말씀을, 선정되지 않으신 분들께는 내년엔 꼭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그럼 안전하고 유익한 온라인 가족 천문교실 때 다시 만나요. 안녕!